독일의 소도시 포츠담의 브란덴부르크어 베르크 지역. 평소엔 조용하고 평화로운 이 동네에 유독 오늘따라 소란스러운 저택 하나가 있습니다. 아니, 독일 제품 사오라니까 뭔 한국 걸 사와. 김치 냉장고는 또 뭐야? 이 댁의 안주인이 아들에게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요. 아마 그가 사고를 친 모양입니다. 그녀는 아들에게 환불을 언급하며 꾸중하지만 아들은 이건 환불이 안 되는 제품이라고 말합니다. 안주인은 아이고 못 살아 라고 말하며 분통을 터뜨리는데요. 사실 여기에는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사실 환불이 되는 제품이라는 거죠. 그런데 아들은 왜 이런 거짓말을 한 것일까요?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포츠담에 사는 요한 슈미트라고 합니다. 현재 저는 암 투병하다가 치료받고 건강을 되찾아가는 중이라 부모님 댁에 머물고 있는데요. 이젠 가벼운 운동 정도는 크게 무리 없이 할 수 있으며 원래 하던 프리랜서 개발자 일도 조금씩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원래 저는 대학을 졸업 후 미국 산타클라라로 건너가 실리콘밸리 회사에서 십 년 동안 일했던 아이티 개발자였습니다. 퇴사한 후에는 물가가 더 저렴하고 살기 좋은 오스틴으로 이사해서 살다가 암 판정을 받은 뒤 독일로 돌아와 치료를 받았습니다. 슬슬 오스틴으로 돌아가야 하나 고민했지만 부모님께서는 제가 좀 더 머무르길 바랐습니다. 건강 문제도 있고 십 년 동안 미국에 있느라 자주 왕래를 못했기 때문에 아들이 좀 더 독일에 머물러 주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으셨죠. 부모님 두 분 다 은퇴하셔서 바쁘던 예전과 달리 취미 활동을 즐기며 유유자적한 생활을 하고 계셨습니다. 특히 엄마 아빠가 재미를 붙인 것은 요리였는데요. 처음에는 듣고 나서 귀를 의심했습니다. 부모님은 요리하고는 아주 거리가 먼 분들이셨거든요. 어릴 적 우리 집엔 요리와 집안일을 해주는 가정부가 있었고 저는 그녀의 요리를 먹으며 자랐습니다. 이번에 함께 살게 되며 처음으로 부모님의 요리를 매일같이 맛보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먹을 만한 정도였던 요리는 부모님의 요리 실력이 점점 일취월장하면서 맛있어졌습니다. 부모님은 계속해서 요리 재료를 이것저것 사다 놓으셨고 냉장고가 꽉 차버려 새로운 제품을 살지 말지 고민 중이셨습니다. 이번에도 어김없이 부모님은 독일 브랜드 제품으로 고르고 있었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 모든 가전제품은 독일제였어요. 세탁기, 냉장고, 티비, 심지어는 헤어드라이어나 커피 메이커 같은 사소한 전자제품도 싹 다 독일 브랜드였죠. 저희 부모님은 독일의 기술력이 좋다고 자부심이 강하신 편이었고 실제로도 독일 브랜드들은 세계에서 알아주는 편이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다른 나라의 좋은 브랜드들도 많은데 좀 써보면 안 되나 싶었습니다.
저도 예전엔 부모님이 쓰시는 독일제 제품에 익숙해져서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연히 한국 제품에 미쳐있는 미국 친구네 집에 갔다가 엄청난 충격에 빠졌었어요. 티비는 두께가 저희 집에 있는 것보다 훨씬 두께가 얇으면서 잘 빠진 디자인에 이전까지 본 적 없는 선명한 색채를 자랑했습니다. 화면 속에 펼쳐진 장면들이 실제로 내 눈앞에서 일어나는 것 같은 착각을 하게 만들었죠. 저는 한동안 화면에서 눈을 떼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친구는 이게 QLED 티비라고 하면서 한국에서 만든 기술이라고 했습니다. 신기술의 충격을 받은 제 모습에 신이 난 친구는 다른 제품도 소개해 주었습니다. 식기세척기와 가스레인지가 함께 붙어 있어 공간 효율이 좋은 전자제품, 강아지의 털을 말려주는 드라이룸, 드럼 세탁기 등등. 그중 제가 혹해서 샀던 물건과 써보고 싶었지만 지금 당장 나한테 필요할 것 같지 않아 못 산 물건이 두 개 있었습니다. 바로 스타일러와 김치냉장고였습니다. 스타일러는 냄새를 제거해주고 다리미질 없이도 의류를 아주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었어요. 저같이 셔츠를 즐겨 입는 사람한테는 딱 안성맞춤이었죠. 한눈에 반해버린 저는 그날 친구 집에서 돌아와 바로 구매했습니다. 저는 원래 독일제 의류 관리기로 셔츠나 바지를 관리하고 있었는데 제가 쓰는 것보다 탈취 기능이나 구김 제거 기능이 더 좋더군요. 저는 스타일러 홍보대사가 돼서 주변 사람들한테 추천하고 다녔습니다. 스타일러라는 제품은 그래도 독일에서도 의류 관리기라는 비슷한 제품이 있으니 익숙했지만 김치냉장고는 정말 생소한 물건이었습니다. 김치가 한국 음식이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정작 친구의 집에는 김치칸은 한 칸뿐이었고 나머지는 다른 물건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황당한 제가 김치 냉장고에 왜 다른 물건을 넣냐고 물어보니 친구는 호탕하게 웃으며 원래 김치냉장고는 다른 음식들을 보관하기에도 아주 좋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김치냉장고에서 와인 하나를 꺼내서 따라주었는데 분명 저희 집에 있는 것과 동일한 와인인데도 친구가 따라준 와인이 더 맛이 좋았습니다. 친구는 와인을 김치 냉장고에 넣으면 적정 온도가 유지되어 맛과 향을 지키기 좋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김치 냉장고에 와인 외에도 채소, 육류, 과일, 심지어는 조미료까지 보관해두고 있었습니다. 사고 싶은 충동 욕구가 올라왔지만 스타일러와 달리 자주 쓸 것 같지 않아 포기했습니다. 요리를 별로 안 좋아했던 저는 평일은 구내식당이나 시리얼, 주말은 바나나 같은 과일이나 서브웨이 같은 저렴한 외식으로 끼니를 때우곤 했습니다.
한마디로 사봤자 요리도 안 하고 간단하게 먹으니 냉장고가 텅텅 비어있을 것이라는 소리였죠. 그러나 마침내 그때 못 샀던 김치 냉장고를 드디어 살 기회가 온 듯 했습니다. 독일제밖에 모르는 답답하고 꽉 막힌 우리 부모님에게 신세계를 알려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부모님께 집에 살면서 신세를 지고 있기도 하니 냉장고를 하나 사드리고 싶다고 넌지시 이야기했습니다. 부모님은 기뻐하면서 아들한테 가전제품을 선물 받을 날도 온다고 좋아하셨어요. 저희 어머니께서는 독일제 브랜드인 리페르 냉장고를 사라고 신신당부하셨지만 결국 제가 산 것은 독일 전자매장에서 산 한국산 김치냉장고였습니다. 처음엔 해외 배송을 받아야 하나 고민했는데 베를린의 큰 매장에 가니까 놀랍게도 김치냉장고를 팔더군요. 직원은 김치냉장고에 관해 설명하면서 제독 한인들도 많이 사가는 편이고 요리 재료를 보관하고 싶어하는 독일인들도 많이 사간다고 했습니다. 자기 와이프가 음식점을 하는데 김치냉장고에 재료들을 보관해둔다고 이야기했어요. 음식점을 하시는 분도 쓸 정도라고 하니 더더욱 믿음이 갔죠. 김치냉장고가 도착한 날, 예상대로 저희 부모님의 반응은 별로였습니다. 엄마는 독일 브랜드 냉장고를 사달라고 했더니 김치냉장고라는 무슨 듣도 보도 못한 물건을 샀냐고 난리였고 아버지 또한 한국산 제품은 처음 써본다고 걱정이 많았습니다. 엄마는 당장 가서 환불하려고 난리였지만 환불이 안 되는 제품이라고 거짓말했습니다. 이번 기회에 엄마 아빠도 하나만 고집하는 고지식함을 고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녀는 못 살겠다고 너한테 일을 맡기는 게 아니었다고 투덜댔습니다. 저는 언짢은 엄마를 살살 구슬리면서 써보고도 별로면 다시 사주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이렇게 투덜대셔도 물건 하나도 허투루 쓰는 법이 없는 분들인지라 결국에는 쓰게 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산 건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였는데 위쪽은 냉장고처럼 여닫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었고 아래는 서랍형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각 칸마다 냉장고의 상태도 상세하게 지정할 수 있었는데요. 냉장 상태인지 냉동 상태인지 채소를 넣을 건지 고기를 넣을 건지 숙성 상태를 어떻게 할 것인지도 세세하게 지정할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뭐 이렇게 복잡하냐고 처음에 투덜거리셨지만 제가 사용법을 알려주니 금방 익히셨습니다. 못마땅해 할 때는 언제고 막상 사용법을 알려드리니 정말 잘 활용하시더군요. 김치 냉장고에는 제 친구의 집에 있던 것처럼 온갖 것들이 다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고기, 야채, 조미료, 술, 과일까지 싹 다 들어가 있었습니다. 정말 웃기게도 김치 냉장고에 없는 음식은 딱 하나 김치였습니다. 김치 냉장고를 쓴 지 두 달쯤 지났을까요? 어머니는 저녁 때 새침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김치냉장고 잘 샀더라. 유용하게 쓰고 있어. 아버지 또한 좋다고 만족스러워하며 김치 냉장고 신봉자가 되었다고 우스갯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는 모임 자리에서도 김치 냉장고의 좋은 점들을 지인에게 나열하곤 했습니다. 콩이나 쌀 등 곡류를 용기에 담아서 보관해도 벌레도 안 생겨서 좋아. 소금이나 설탕 같은 조미료도 냉장고에 잘못 보관하면 굳어버리잖아. 근데 김치 냉장고는 습기가 차단되니 그럴 일이 없더라고. 감자나 양파 같은 채소, 바나나 같은 과일도 일반 냉장고에 넣어놓을 때보다 싱싱함이 오래가곤 해. 제일 좋은 건 고기를 숙성할 때야. 원래 고기를 이 도 정도의 저온에 두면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먹는 느낌에 부드러워지고 풍미가 깊어지는데 김치냉장고는 저온 숙성이 가능하니까 손쉽게 맛있는 스테이크용 고기를 만들 수 있어. 평소 조용하던 아버지가 김치냉장고를 찬양할 때면 말이 많아지곤 하니 주변 지인들은 얼마나 좋으면 저 말 없는 사람이 저럴까 싶었는지 하나둘씩 김치냉장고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독일제만 선호하던 국수주의 부모님께서 졸지에 한국 전자제품 전도사가 되어버렸지요. 그 뒤로 저희 부모님에게는 또 다른 고질병이 생겼습니다. 독일제 제품에 대한 고집에서 벗어나더니 이번에는 한국제 제품을 고집하는 병이 생겨 집안의 물건을 하나둘씩 한국 제품으로 바꾸기 시작했어요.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엄마 아빠가 주문시킨 전기밥솥이라는 물건이 온다는데요. 전기밥솥도 김치냉장고랑 비슷하게 밥만 해먹는 게 아니라 찜 기능을 이용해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는 모양입니다. 이번에는 또 어떻게 활용하실지 기대가 되네요. 독일제만 고집하던 국수주의 부모님이 졸지에 한국 제품 전도사가 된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 클립뉴스는 언제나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언제든 제보 부탁드립니다.